중소기업을 위한 전문 홈쇼핑 공영쇼핑이 개국 5주년을 맞았습니다. 최창희 공영쇼핑 대표는 개국 5주년을 맞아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서청석 기자입니다.
내외로 해서 세트 안에서 6가지의
중소기업제품과 농축산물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공영쇼핑이 법인 설립 초기 여러 잡음을 극복하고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주문하시는
강도가 높아요.
개국 5주년을 맞았습니다.
급으로 저희가 엄선을 해서.
최창희 공영쇼핑 대표는 오늘 서울정부청사 별관에서 브리핑을 갖고 공영쇼핑의 5년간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공영쇼핑은 2015년 출범 이후 줄곧 적자를 기록하고 있었는데 최창희 대표가 수장이 된 지 1년 만인 지난해 8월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흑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공영쇼핑은 코로나19로 인한 마스크 부족 사태 속에서 공적 마스크 판매처로 지정돼 인지도가 오르며 큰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걸어서 코편을 집어 이어벨트도 탈착 없어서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공영 홈쇼핑의 공적 가치가 폭넓게 확산되면서 국민들에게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2020년 상반기에만 취급액 4,545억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상반기 3,241억 원 대비 무려 40% 성장한 수치입니다.
이어 하반기 판매 실적 5천억 원을 달성한다면 판매액 1조 시대도 가능할 것이라며 앞으로 미래 설계를 위한 5대 전략 사업 추진을 통해 상승 기조를 가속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5대 전략으로 비즈니스 모델 리뉴얼, 모바일 라이브 커머스 사업 추진, 직매입 100% 실현, 사옥 건립 추진, 디지털 체제 전환 등 계획을 밝혔습니다. 최창희 대표는 공영쇼핑의 공적 역할과 중소기업 지원을 확대하기 위해 비즈니스 모델 리뉴얼을 통한 채널 의무 송출 지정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공영쇼핑의 미래를 위해서는 판매 수수료, 송출 수수료 현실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의무 송출 채널로 지정된다면 판매 수수료를 대폭 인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바로 중소기업 지원 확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임기 첫 2년간은 많은 혼란을 정리하는 기간이었다면 이제 도약할 일만 남았다며 지난 5년을 넘어 앞으로의 5년을 준비하는 기틀 마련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울경제TV 서청석입니다.